만두야, 왜 여기서 자? <laughs> 여기서 자, 만두야? 누가 여기 눕혔어? 혼자 여기 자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만두 귀엽네. 만두 형이 팔베개 해줄까? 자, 자. 귀여운데. 만두 완전 탈쟁이네. 만두 미용하고 왔어? 미용했네 우리 만두. 응, 잘생겨진 거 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알았어. 공 할 거야. 다른 강아지 온 거 아니야 이거? 만두 만두 맞아 이거? 요거? 요거? 공 좋아하는 거 보니까 맞네. 어휴, 우리 만두 털찐 줄 알았는데 그냥 살이 쪘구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공 너 해라. 어휴, 잘 날라다니는 거 봐. 아, 이게 사막이 괜찮아, 만두? 만두, 이것도 할 거야? 되게 훤칠해졌네. 오이구, 귀여워. 이거 할 거야? 이거 해. 만두, 주댕이 빨간색도 다 잘려서 왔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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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귀여워, 귀여워. 만두, 만두 잘생겼네. 만두 귀여워. 네, 영업 끝났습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